잠깐만, 왜 이렇게 넓어? 야, 구조대야 진짜? 돌아왔니? 돌아왔니?
나만 알려, 나만 알려.
이거
아, 이거.
어우, 가는 중.
이어진다.
이어지네.
연료?
뭐야? 바네타가 누군데?
마네타는 누구야? 사동 여자친구야?
AI.
이 차 이름인가 혹시?
차 이름 같아.
아, 살짝 그 만약 레포데처럼 이어지는구나.
아, 그러네.
아,
아니.
아, 이게 아니 그니까 <laughs> 영차! 영차!
차.
차.
아니, 고물차 그냥 버리고 가지.
아니 저 맨 뒤에서, 아, 니네 내려서 빨리 끌어!
아, 마네킹인지 뭔지 그냥 버리고 가지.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뒤 저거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돼? 뭐야?
차다 차.
아니 이런 낡은 이런 곳에 차가?
그러니까
잠깐만, 왜 이렇게 넓어? 야, 구조대야 진짜?
오, 뭐야, 날려!
어이씨, 뭐야! <laughs> 뭐야! 야, 달려, 달려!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다.
도전, 도전!
야, 앞에 선두 잘 시켜, 선두 잘 시켜.
야!
선두 잘 시켜.
뭐야? 뭐야, 뭐, 집중 포탑 있어.
90, 90, 90, 90.
아니, 선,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니다. 아, 잠깐만. 오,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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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로.
아, 나이스가 아니구나.
야, 왜 차가 어떻게 점프를 해, 미친! 얘네 우리 왜 남은 사람 목소리들이 없어? 왜 우리 두 명밖에 없냐? 무릎 꿇기! 오케이. 오, 런! 어디로 가야 돼?
오, 근데 탈출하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오!
맵이 되게 넓다, 야.
근데 있어?
오, 뭐야, 이거.
보물상자, 보물상자.
어, 뚫어뻥이다. 아니, 나 안 탔는데.
중간에 두 개.
뭐야? 아니 한 번에 한 명만 할 수 있다는데?
어?
어? 아니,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왜 이렇게 작아졌어?
아, 여기 들어가, 안으로.
아니, 씨. 아니, 개 작아졌네?
우리도 갈까요?
가자, 가자. 아, 개웃기네, 이거 뭐야.
아 오고 있네, 오고 있네.
안녕하세요.
빨리 와, 빨리 와. 알아서 선로 있으니까 그냥 가보자.
이거 옛날에 이테이크투 같다.
아, 그냥
뭐야?
다 했다.
끝났는데? 오.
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세요.
다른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또 달려?
와!
아니, 와, 나 진짜.
야! 저기 우리 왜 세 명이야? 야, 잠깐만, 잠깐만. 나만 아니면 돼. 근데 누구 왜 세 명이야?
나만 아니면 돼.
비켜!
아, 밀었어.
아, 밀지 말라고! 깨, 깨, 깨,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에이! 야! 아!
나만 아니면 돼.
맞아,
아니, 둘이 영업이 안, 사라졌는데?
아니, 이거, 야, 팀킬하면 어떡해.
아, 진짜 동생 미는 거 개쩔었다, 그냥.
싫어.
나 화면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나 화면이 아예 그냥 검은데? 개꿀집 몰카인가?
아, 일단 밀면서 가.
아니, 이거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인데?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야,
형이 진짜 가봐. 형 동생 방 가봐. 뭐 어떤지 한번
아니,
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보자, 한번.
뭔 일이야. 아, 새끼.
그 컴퓨터 모니터 전원이 원래 불이 들어왔던 걸로 아는데 불이 안 들어와. 에이, 이게 뭐야?
아니, 뭐, 아니, 그, 왜 팍 친 거야?
아니 팍 쳤다고 모니터가 왜 나가? 잠깐만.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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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들어왔다.
돌아왔니? 돌아왔니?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돌아왔다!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녹화 제대로 된 건가? 그러면 나 이거 꼭, 자, 설정 한번 봐야겠다.
아, 나가서 OBS가 돌아가고 있는지 보려무나.
OBS는 돌아가고 있어.
됐어, 그러면.
이거 뭐야?
Wow, wow, wow! I haven't seen anyone here in a long time.
헬레릭이야, 이름이?
What brings you here?
어.
Anyway, no need to drag this out. I don't understand your language. I can get you out of here.
야, 조용히 해봐. 안 들린다.
You can take the elevator behind me and leave from here.
엘리베이터.
야, 엉덩이 치워봐. 안 보인다, 야. 아, 이 새끼 누구야? 이거 소환 어떤 등신이 했어.
Hurry up! What are you waiting for?
아, 다 등신이구나.
가자.
<laughs> 아, 이 새끼들 사람이었구나, 이거. <laughs>
우리한테 뭐라 해.
아, 진짜, 이씨.
뭐야?
아, 사람이었는데. 사람이 이지랄하고 있던 거야?
I tricked you.
아, 진짜
아이씨,
That easy.
개패고 싶네.
미친놈.
Look around. This is a strange coincidence.
봐봐! 아, 진짜 이거 안 보니까 정신 나가 있으니까.
Platform is a source to work. Normally I wouldn't help you, but I'm starting to warm up to you.
아, 꺼져!
If you go to the three
형, 여기.
<laughs> 아, 이 새끼.
cabins around here and start the generators, you can supply the energy. Be nice to my neighbors' houses.
아, 이 새끼 왜 이래?
The generators won't start on their own. Now go already.
쭈.
아, 잠깐만. 오, nice. 피하기 지렸다, 야. 괜찮아? 어?
<laughs> 뭐임? 개웃기네.
뭐야?
어째서?
뭐 한 거야?
왜 나는 안 사라지고 제가 나오지?
아니, 차가 왜 여기까지 들어와?
어?
우리 다 차에 친 거예요.
아, 차에 친 거야? 괜찮아?
가자.
아!
<laughs> 뭐임? 개웃기네.
아니, 차가 저쪽 데로 들어온 거야?
살아난 건 내가 아니야.
차가 여기까지 들어왔어.
아무나 살아났다, 제발.
안 돼. 이거 나잖아.
혼자 있어, 싫어.
안녕, 잘 지내!
뭐. 운동하는.
네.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아, 저 이모티콘 볼 때마다 킹받는다.
할렐루야.
룰라.
할렐루야.
오. 아, 저 기도하는 데에서 서가지고 기도하고 절대 움직이지 말라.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아, 이거 틀고?
아니, 그냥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어, 한 명 나왔다.
뭐, 분신이 나와서 해줬어. 엥?
분신아, 그게 아니야. 그렇지, 그거지.
오.
어.
그거 난데, 이거? 방금 마지막까지 한 거.
여기서 누가 트롤 짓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뭐야, 이게?
움직여볼까?
트롤 잘 가고.
오, 날아가요.
네, 갔습니다.
뭐야.
날아가요. 여기 비밀번호 보였어. 1331이라고.
1331, 오케이.
어. 아, 이게 접신하는 사람한텐
예.
형님, 부활하는 거.
보이나구나.
우리 형님 부활해라!
어서.
No!
준비했어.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
이제 우리 가운데 가면 돼. 큰 방으로.
갑시다. 야야야야야.
자, 여기, 레버.
기다려봐, 잠깐만 던져, 그냥. 가, 지금 가봐. 달리자.
글로브, 글로브, 글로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돼?
글로벌을 뭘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이 떨고!
Nice!
그래.
그대로 어떻게, 그대로!
차를 우리가 타면 되는 거야? 아, 왜 벗겨?
아, 그거 왜
아니, 이거 누가 벗긴 거야?
방금 누가 벗긴 거야?
아니, 저거. 뭐야. Nice! <laughs>
와.
야, 이 새끼.
아네타.
아, 동생이구나.
아, 동생이 갔어요. <laughs>
우리 동생이가.
동생이 갔어요.
Now attach that reactor to my back.
에어!
개복죠?
예.
난 리콘으로 담당할게.
나도 리코더다!
To my back.
노래 좋아.
노래 좋은데?
To recharge it, I need
야, 콘서트에 살아남은 새우는 뭐야?
콘서트에서 살아남은
100,000 so black creatures, this song is a gift from me and my new
에어!
온다, 온다.
1km 장전하고.
저거 안 구워져.
래퍼대 간다.
시간인 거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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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
노래 불러. 형 노래를 불러. 미쳤나? 미쳤다.
해치웠나?
치웠나?
후!
오.
Oh, yeah. My friends and I nailed it.
나이스.
아, 너무 많은 일이 있었다.
오, 뭐야, 나, 야, 밖에 보인다.
보인다고?
오, 뭐야, 뭐야.
오, 잠깐만. 끝이 아닌 것 같은데.
노래 틀어줘.
이봐, 일어나세요, 용사요.
응? 도착했나?
뭐지?
어?
오, 뭐야?
다음 떡밥이었구먼.
에?
꿈인가요?
진짜 백룸인가? <laughs>
바다 한가운데 엘리베이터가 퐁당?
홍당.
아, 새로운 지역이야.
조졌다. 망망대해다.
이걸 어떻게 나가?
아니, 엘리베이터에서, 와.
4시다, 4시.
와,
어쉐.
도지갓 에피소드 2 종료.
다잉.
웅장해, 이렇게?
와.
We continue.
To be continued.
뭐야, 왜 이렇게 재밌어?